안녕하세요. 마음을 싣는 기업 이건입니다. 건축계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프리츠커상 수상자이자 노출 콘크리트 기법으로 단순하고 절제된 공간을 추구하는 것으로 유명한 안도 타다오의 건물이 서울 도심에 들어선 것은 이번이 처음이죠. 오늘은 이건창호와 함께 전통과 현대도시의 조화를 구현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는 재능문화센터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종로구 혜화동 로터리에서 혜화문 방향으로 가다 보면 인상적인 노출 콘크리트로 지어진 두 채의 건물을 만날 수 있는데요. 투명한 소재인 유리와 노출 콘크리트를 사용해서 단순한 건축 미학을 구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아트센터와 크리에이티브 센터 두 건물로 이뤄진 재능문화센터는 교육업체인 재능교육과 안도 타다오가 함께 만든 복합문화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술관과 콘서트홀이 있는 지상 4층 지하 2층 규모의 아트센터와 연구개발 R&D센터가 들어선 크리에이티브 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건물의 사선 형태는 건물이 지어진 언덕길 지형에 순응하는 동시에 흐르는 물의 이미지를 표현한 것으로 빛과 물의 건축가로 불리는 안도 타다오의 철학이 더욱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리에이티브 센터는 마치 한옥의 구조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 미음자 형태를 이루며 중앙에 중정을 품고 있는데요. 또한 계단이 설치된 옥상길을 따라 건물의 곳곳으로의 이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거니는 곳곳에 휴식 공간을 마련해 소통을 위한 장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재능문화센터의 아트센터는 기역자 모양의 콘크리트 구조물을 2층짜리 건물의 지붕을 씌우듯 얹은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삼각형 창과 문양 또한 하늘로 솟아오른 듯한 건물과 함께 사선의 역동성을 자아냅니다. 큰 통창이 나있는 아래층 건물은 전시장으로 2층 건물과 분리된 듯 보이지만 아트센터의 건물 곳곳은 끊김없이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련된 외관은 물론 뛰어난 단열성과 기밀성을 선사하는 이건창호 파사드 시리즈 알루미늄 커튼월과 함께 알루미늄 여닫이 시스템 창호 SG vent가 삽입되어 시공되었습니다. 이건창호 알루미늄 커튼월은 건물의 안전성에 영향을 주는 내구성, 에너지 절약과 직결되는 단열, 소음으로부터 내부를 보호하는 차음 성능이 월등히 뛰어난 제품인데요. 특히 얇은 입면 두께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유리 물림 깊이를 확보해 유리 탈락 위험이 적고 간봉의 외부 노출이 없어 우수한 안전성은 물론 완벽한 파사드 디자인 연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EPDM 소재의 교차 개스킷을 개발하여 측면 개스킷과의 결합 방식으로 설계해 기밀 성능은 강화하고 누수 가능성은 최소화했습니다.
더불어 기존 커튼월 대비 슬림하여 조망감이 뛰어나고 빛이나 습기, 비, 바람 등 자연 환경에서도 성질이 쉽게 변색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더불어 커튼월에 삽입된 SG vent는 밖으로 밀어 여는 창문으로 외부에서는 창문을 닫았을 때 알루미늄 커튼월처럼 보이고 열었을 때에는 여닫이 창문처럼 보이는 특징이 있는 제품입니다. 창문과 알루미늄 커튼월이 외관상으로 일체화되어 보이기 때문에 미관에 신경을 써야 하는 건축물에 많이 적용되는 제품입니다. 조선시대부터 존재했던 옛길의 전통과 현대적 젊음을 상징하는 대학로를 잇는 교육, 문화의 길로서 앞으로도 전통과 현대를 잇는 가교의 역할을 계속 해나갈 것으로 기대해봅니다.